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네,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신가요?
어, 이거 보일러실에, 저, 예, 엑셀 작업.
아, 보일러실에? 어, 이거 보일러 배관공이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보일러 <laughs> 배관하고 자격증이 다 있습니다.
아, 자격증이 다 있다.
예, 예.
혹시 어떤 자격증 가지고 계신가요?
보일러 자격증하고 건축 자격증하고 다 가지고 있어요.
혹시 포크레인도, 아, 포크레인 가지고 있다고요?
다 가지고 있고, 예, 포크레인도 가지고 있고, 예, 요새, 요새 건축하면서 자격증이 다 있어야 돼요.
대박이네. 작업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냥 물어볼 거예요. 아, 자격증이 있어야지 가능하다.
예, 예, 요새는 보일러고 뭐고 다 이거 저 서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격증이 없으면 힘들어요.
아, 네네. 아, 자격증 없으면 힘들다.
빌려가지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 자꾸 뭐하고.
여기는 어딘가요?
예, 영덕, 그 남삼리.
영덕? 영덕이죠? 남산리. 저 영덕까지 왔습니다.
예,
아, 청도 쪽에만 지으는 줄 알았는데, 아, 여기도 지으시네요.
어, 예. 창고, 우리는 저, 여, 경북 지방에는 주로 다 합니다.
대박이네. 혹시 경남도 가시나?
가까운 데는 경남이나 뭐 한 시간 이내는 다 가가 공사합니다.
아, 한두 시간 이내는 웬만하면 가신다.
예, 예.
아, 그,
그리고 또 저는 남들보다도 그 조리식 이런 건축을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단열이고 이런 게 좀 잘 되고, 뭐 겨울에도 따- 따뜻하고, 뭐 저 장단점은 다 있지만 좋은, 예, 이게 좋은 게 많죠.
네. 아, 네네. 아,
좋은 점이.
그, 보니까 일반 그냥 이중창 안 쓰시고 발코니 이중창을 쓰시는데 이 좋은 창을 왜 쓰시지?
음, 어, 예. 어, 그게
<laughs> 보통 아끼려고 최대한 싼 거 쓰는데.
그 싼 걸 쓰는 것보다는 멀리를 건축을 멀리를 본다면 여지백지 생각을 한다면 좋은 창을 내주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이거 하면 소개도 되고 여러 가지 좀 좋은 점이 아니겠어요?
네. 네네. 아,
뭐 몇 푼 아끼려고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뭐 좀 나쁜 그런 그 일도 생기지만은 좋은 걸 내놔면 뭐 그 사람들도 조- 물건은 좋다 하는 걸 다 알거든.
네네. 일들도 생기니까 나중에 알게 되잖아요.
예. 그래 뭐 비교해 보면 요새는 다 표시가 나기 때문에 그래 뭐 그, 그 그 전 때매로 건축을 뭐 속이고 이렇게 하는 공사는 뭐 하고.
이게 제가 이거 전원주택 지으면서 발코니 창 넣으신 분은 처음 봤어요.
예. 음. 아, 그래.
<laughs> 이게 일반 창보다 한 이십 퍼센트 더 비싸거든요.
야, 비싸도 우리는 그걸 선택을 하지. 그, 어, 모양이 좋지, 확실히.
근데 진짜 뽀대가 나거든, 진짜. 예.
집도 낫고.
예. 뽀대가 나고 단열도 잘 되고.
그리고 딴 데보다, 어, 어, 딴 데보다는 또 이제 층고를, 저 창, 창, 층고를 좀 다른 집보다는 한 일, 이십 센티미터를 높이 주잖아. 다른 데는 보통 이천백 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 방창도 이렇게 좀 크게 해주고, 그래 대신 이제 단열이 잘 돼야 방창도 크게 할 수 있는 거지.
아, 네네. 아, 그렇죠. 컨, 큰데 단열 안 되면 의미 없잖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창을 좀 두껍게 하고, 다 피아창으로 다 이렇게 단열창으로 많이 쓰고 그러죠.
예. 이게 열 효율 관리율 일 등급입니다.
어, 일 등급입니다. 예.
예. 발코니 창, 그러니까 소위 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케이 쓰리, K, 뭐 케이 세븐, 케이 나인 이렇게 있잖아요.
예.
창 중에서는 가장 좋은 창입니다. 이 창.
그렇죠. 예.
그 <clears throat> 지금 무슨 작업 하시나요?
이거 배관, 이거 수도, 아, 저, 보일러 배관.
아, 보일러 배관?
예, 화장실.
혹시 화장실에도 보일러 배관을 넣나요?
예, 그렇죠. 그래야 이제 겨울에 주택 같은 거는 이제 어, 단열을 좀 해줘, 보일러를 여줘야 공기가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춥지를 안 하지.
어,
안 그러면, 어, 춥지.
특히 여기 빨리 마르더라고요, 여기가. 음,
그래서 이러면 열, 열 같은 거 할 필요도 없고, 보일러 돌릴 때 해놔 놓으면 따뜻하고 좋지.
요즘 신축 아파트 보니까 보, 그러니까 이런 화장실에도 넣더라고요.
예.
옛날에는 안 넣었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니었지.
예, 옛날에 안 넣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화장실에도 보일러 배관을 넣는다.
예. 음, 음, 예. 춥기 때문에.
아,
춥고 요새는 사람들이 좀 따뜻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또 자기들 안 틀면 되니까.
그렇죠.
그래도 여놓는 게 당연히 낫지.
어, 음,
여는 것보단 안 그렇겠어요? 예.
아, 여기가 영덕인데 영덕에서도 이렇게 건축을 할 수 있다는 거, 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일단은 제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여기는 영덕, 영덕이고요. 이 층고가 좀 높아요. 다른 데보다 높아요. 보통 이천백 하는데 여기 이천삼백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발코니 전용창을 썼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뼘 들어가면은 일반 창이고요. 두 뼘 들어가면은 두 뼘 들어가면은 발코니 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벌써 요 엠씨 요 두께부터 틀리죠. 예, 일반 창은 여기 얇고요. 예, 발코니 창은 여기 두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차가 모닝이 있고 그 다음에 그랜저가 있고 에쿠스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비엠더블유 따라지면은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이렇게 했는데 이 창은 칠 시리즈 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clears throat> 유리는 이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듀올라이트 정품 유리를 썼고요. 이거 볼게요. 이거 보시죠? 듀올라이트 정품 유리. 밖에는 이 유리는 뭐냐? 블루 반사라는 유리예요. 블루 반사라는 유리. 이 창은 <clears throat> 로이에 블루 반사까지 들어간 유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끝판왕이죠. 네. 뭐 아르곤 가스나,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아르곤 가스나 그리고 씨피에스 간봉 큰 필요 없다. 이중창에는, 특히 이중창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단창에는 넣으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발코니 창의 장점이 뭐냐? 여기 보시면 안에 깊게 들어가죠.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확대. 예, 저 레일에 깊게 들어가 있잖아요. 보통 이거 빠질랑 말랑 한 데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깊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하, 여기는 앞에 전망창이고요. 새 창문을 했어요. 일 대 이 대 일 크기. 그리고 위에 보시면 발코니 풍지판, 그리고 방충망 풍지판까지 싸그리 넣어드렸고, 밑에도 발코니 풍지판과 방충망 풍지판을 싸그리 넣어드렸어요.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랑 요 위에, 저 위에도 보이시죠? 저 위에 이게 없으면 벌레가 들어와요. 뭔 얘기냐? 방충망이 이렇게 있으면 소위 말해서 여기가 뚫려 있죠? 뚫려 있는데 방충망이 이렇게 오면은 여기에 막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벌레가 들어오진 않습니다. 지금 작업 중이니까 예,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벌레가 들어오지 않는다. 여기뿐만 아니고 나중에 일반 분들이 되게 어, 방충망이 촘촘망이 안에서 벌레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개소리고요. 방충망 때문에 들어온 게 아니고 대부분 다 방충망 풍지판이 없을 때 들어옵니다. 아래 위 방충망 풍지판. 그리고 나중에 물구멍도 막아줘야 되는데 물구멍은 다이소 가시면, 네, 다이소 가시면 천 원에 열 개짜리가 있어요. 그 제가 영상 하나, 예, 지금 사진 올라갈 건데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망 너무 좋네요. 아, 여기 진짜 살고 싶네. 예, 진짜 살고 싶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창문을 여기도 그렇지만 항상 두 개를 뚫어야 돼요. 방에는. 방에를 하나를 뚫으면 절대 안 됩니다. 방에 뚫, 하나를 뚫으시면 절대 안 되는 이유가 환기도 환기지만 되게 밝은 느낌을 기운을 못 받아요. 그래서 항상 방에 창문을 뚫으실 때는 한 개, 두 개 이렇게 뚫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딴 데보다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보통 천이백 한데 여기는 천오백 이 정도로 올라가기 때문에, 아니 뭐 천칠백까지도 올라가요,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발코니 창을 넣으시되, 발코니 창이 뭐냐? 요 블랙 레일이 블랙이다 하면은 발코니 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들어갔을 때 내 손가락이 한 마디 들어간다 그러면 일반 창, 두 마디 들어간다 그러면은 발코니 전용 창. 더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단열과 여러 가지 성능면에서 더 뛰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죠. 발코니 창을 쓰는 이유는 딴 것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혹시라도 태풍, 비바람 태풍 불었을 때 그때 빠지지 말라고. 일반적으로 아파트 보시면은 육 층, 칠 층 이상에는 발코니 전용창을 써야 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일반 창을 넣었으면 절대 안 됩니다. 항상 뭐 예림이든 아니면 다른 메이커든 어, 대중소가 있어요. 소위 말해서 차로 치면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가 있다. 그 중에서 나는 소위 말해서 메이커인데 삼 시리즈 쓴다. 그래서 싸게 했다. 이거는 한마디로 눈 가리고 아웅이고요. 각 브랜드마다 칠 시리즈짜리 샤시가 있습니다. 그 샤시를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방에는 새 창문을 넣어드렸어요. 일 대 이 대 일 크기. 이게 전망 보기도 가장 좋고 뭐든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좌우로 열 수도 있고 되게 괜찮죠. 뒤에는 이렇게 산입니다. 언제 이런 데 살아보나 모르겠네요. <laughs> 아까 말씀하신 포크레인도 여기 있네요. 아, 포크레인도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고 모든 걸 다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 저도 언제 이런 집 살아보지? <laughs> 하여튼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혹시라도 건축에 이런 건축을 하고 싶다라고 예, 생각이 드신다면은 제가 전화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 사장님 혹시 영덕에 집을 보고 연락 왔다고 하시면 친절히 잘 설명해 주시나요?
예. 예, 되지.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예.
평단가는 제가 안 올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안 올리겠습니다.
예. 그렇지. 하여튼 뭐 저렴하고 직접 그 내가 요 그, 그, 그 건축 회사, 예, 직영 시공하기 때문에, 예, 다른 사람보다는 철두철미하고 하나 다 한 개 하나하나 전부 다 꼼꼼하게 작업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은 좀 틀, 비교해보면, 예, 여기서도 이 년 정도 우리가 해줍니다.
직영 시공하시잖아요. 누가 이게 띄워주는 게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네네. 네네. 에이에스도 확실한가요? 이 년은 기본적으로 무상으로 해드리고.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연락 주셔서, 오늘 이렇게 상담해서 감사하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